2024년 한 해 육아휴직을 사용한 근로자는 13만 2천여 명으로 전년 대비 5.2% 증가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였습니다. 특히 남성 육아휴직자는 4만 1천여 명으로 전체 31.6%, 남성 육아휴직 비율이 꾸준히 늘어 처음으로 30%를 넘어선 겁니다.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제도 활용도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습니다. 지난해 사용자 수는 14.8% 증가하며 육아휴직 증가율이 3배 가까운 속도를 보였습니다. 정부는 올해부터 육아휴직급여 상향과 사후 지급 방식 폐지 등 지원을 대폭 확대했습니다. 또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제도 적용 연령을 초등학교 6학년까지 확대하는 육아지원 3법도 시행됩니다. 일하는 부모들이 출산, 육아 부담을 덜고 안심하고 경력을 이어갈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